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권영진 대구시장이 지난 15일 화재 피해를 본 영덕시장을 방문해 빠른 피해 복구 지원을 약속하고 상인들을 위로했습니다. 영덕시장은 지난 4일 발생한 화재로 점포 79곳이 전소되는 피해를 입었으며 14일부터는 폐교한 인근 초등학교 터에 가건물 48개를 설치해 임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이 지사와 권 시장은 시도 공무원이 자율적으로 모금한 성금 2억 6천여만 원을 영덕에 전달하고 과일과 생선 등을 구매하며 추석장을 보기도 했습니다.
막막하던 상인들께서 얼마나 실이 빠졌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도와 영덕군 또 우리 도민들 또 특히 대구 시민들 모두 힘을 합쳐서 성금도 많이 내고 또 우리가 미리 준비한 장터가 있어서 거기에서 임시장을 열었습니다. 그 임시장을 열어서 이분들한테 앞으로 전통시장이 어떤 거다 모델이 될 수 있는 그 자체가 관광 코스가 되는 그런 시장을 만들어서 드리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분들이 희망을 갖고 지금 임시장터에서 그래도 괜찮은 마음을 갖고 있어서 매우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도에서 또 정부와 함께 전통시장을 새로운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우리 영덕시장에 큰 불이 나서 우리 상인들 또 영덕 국민들이 너무나 많이 가슴이 아프고 또 영덕 국민들 가슴 아픈 것은 우리 대구 시민들에게 있어서도 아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작은 힘이라도 되어드릴까 해서 우리 공무원들, 우리 시민들 성금도 전달해드리고 또 우리 시민사회단체 대표님들이 오셔서 장보기 해드려서 조금이라도 빨리 이 화재로부터 벗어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영덕 국민들 또 시장 상인들 응원하겠습니다. 빨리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 한뿌리 상생협력과 도농 상생교류 확대 강화를 위한 대구 경북 1호 상생장터가 지난 15일 산격종합시장에서 개장했습니다. 산격종합시장 내 노후 건물 960제곱미터를 리모델링한 장터는 농수축산물 상설 판매장 66개 점포와 커뮤니티 센터, 홍보관 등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상생장터는 생산 농가가 직접 수확한 농산물을 매일 오전 9시까지 매장에 진열해 직접 가격을 책정하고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직거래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경북도와 대구시는 앞으로 참여 농가를 350농가까지 늘려 다양한 농산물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철우 도지사가 17일과 18일 양일간 민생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 지사는 우선 경북 청년 소상공인 임대료 지원 사업에 선정된 안동 용상동의 한 카페를 방문해 격려하고 청년 소상공인 지원 방안에 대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또 안동 구시장을 방문해 과일과 생선 등의 추석장을 보면서 지역 상인들의 어려운 점을 들으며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한 지역화폐 이용과 공공배달앱 먹깨비를 활용해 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이어 이 지사는 코로나19 최일선 현장인 안동의료원도 찾아가 연휴 기간에도 근무하는 의료 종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국가 1호 스마트 도시 인증 현판식이 17일 대구시청 별관에서 열렸습니다. 스마트 도시 인증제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스마트 도시를 정부 차원에서 인증하는 것으로 혁신 성과 제도적 환경 등의 63개 지표를 종합적으로 측정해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이에 대구시는 지능화 시설과 정보통신망, 도시통합운영센터 등의 역량이 우수하다는 평가로 스마트 도시 인증 1호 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대구시는 이번 스마트 도시 인증을 대외적으로 알리고 지표 기반 도시 효율화 정책 추진을 통해 시민 체감을 비롯한 국책사업 연계와 확보에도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